한동안 제가 초기 실조증에 자율신경 실조증에 대해서 올리고 이제 상당히 오랜만에 올립니다. 저 같은 경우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. 자율신경 실조증, 이 자율신경 실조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둘 중에 하나가 망가지는데 보통 잘 망가진 게 교감신경이죠. 근데 저 같은 경우 교감신경이 망가졌는데 이제 이게 오는 주기가, 저 같은 이 실조증 오는 주기는 나아가는 사람한테 오는 거예요. 이 연장전인 사람한테는 쭉 연장전인 사람은 평생 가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제가 겪어보니까 제가 이제 수많은 뭐 이석증이라든가 뭐 저 오만 가지 병 다 겪었는데 물론 잔병이에요. 중요한 건 제가 성격이 굉장히 부지런하다. 잠시도 아파도 움직여요. 뭐 세상이 빙글빙글 돌아도 최대한 안 어지러운 쪽으로 방향을 돌려가지고 뭐 빨래하고 사람들이 독하다 그럴 정도인데 이러는 사람들 저 같은 경우의 케이스가 빨리 나아요. 어떤 병이든지. 한시도 몸을 가만 안 두거든요. 어디 자꾸 움직이면은 이게 자리를 찾아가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주기라 그랬죠. 실조증, 자율신경 실조증 주기가 온다 그랬잖아요. 왜냐면 저는 나아가는 과정이거든요. 근데 지금도 주기가 약하게 와요. 약하게 약간 어지럽다거나. 그런데 뭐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주기가 이제 형태가 바뀌어. 피부병으로 왔다가 또 피부병 지나가면은 뭐 이게 심장에 두근두근두근두근 이랬다가 또 어쩔 땐 편두통. 요즘은 이제 편두통이 오는 편인데 근데 그럼 약 먹으면 되니까 상관없어요. 그 주기만 지나면 또 괜찮으니까. 뭐 가슴 조임이 왔다가 또 저기 뭐지 그 위경련이 왔다가 뭐 오만 가지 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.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모든 게 오는 게 말 그대로 잘 숨기니까 얘가 내가 지시하지 않은 걸 지가 관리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얘가 관리하는 건 다 오는 거예요. 어쩔 때 입안이 잔뜩 흘러 이런 식으로. 원래도 잘 하는 편인데 얘 때문에 더 잘 흐르는 경우도 있고. 그런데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? 이 실조증 걸려서 가장 따라오는 게 우울증이 따라요. 반드시 따라옵니다. 이 신경과 우울증은 이 정신적인 것 같은 거니까. 우울증이 오는데 어떤 우울증이 오냐? 자살. 나 같은 경우는 무서운 거 싫어해요. 무서운 거 싫어. 무서운 거 싫어하다 보니까는 자살을 절대 못하겠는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책임감이 강해요.
책임질 게 있나 없나 생각해요. 책임질 게 있나 없나 생각해요. 그 다음에 선택한 게 제가 자살 무섭다 안락사. 최종적으로 안락사로 가는 거예요. 아이들도 다 컸겠다. 남편은 아직 젊으니까 뭐 세상 가면 되겠다. 아, 나 빨리 하나님 앞에 갔으면 좋겠다. 안락사. 이게 한 달 동안은 생각을 이제 그때 굉장히 심할 때 한 달 동안 생각 지배하는데 미쳐버릴 것 같아요. 어떤 즐거움을 해도 즐겁지가 않아. 내가 닭을 키우는데 닭을 키우면 늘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하지가 않아. 내 미래, 아, 나 앞으로 이런 집에서 살고 싶은데, 아, 이렇게 꾸미고 산 그런 거에 대한 즐거움 없어요. 무조건 안락사. 하나님, 이 기분에서 빠져나오게 하기 위해서 어떤 걸 좀 다 해요. 뭐 유튜브도 재밌는 거 봤다가 뭐도 했다가 뭐도 했다가. 근데 한 달 동안 이게 유지되는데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게 짧아져요. 주기가. 다음 주기에는 그게 며칠로 단축돼요. 근데 이 한 달 동안인데 이게 잘 버티셔야 돼요. 이걸 어떻게 잘 버티셔야 되냐면 안 돼도 내가 그걸 뭘 해도 즐겁지 않더라도 해야 돼요. 가만히 있으면 거기 빠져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안 돼요. 움직여야 돼요. 그걸로 안 되면 사람을 만나요. 사람을 만나요. 사람과 만나서 대화를 해요. 이런 기분을 누군가에게 토론을 해요. 뭐 가족들한테도 주면 가족들한테 이런 거 계속 얘기하면 가족들 스트레스 받아요. 그러니까 이왕에 종교를 가지신 분은 목사님이나 뭐 권사님이나 그런 아니면 친한 친구나, 아 물론 그런 친구들한테 내 걸 자꾸 감정 쓰레기통 만드는 거잖아요. 친구를. 그러지 말고 내가 딱 들었을 수 있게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동역자분들이. 그러면은 그 누군가한테 얘기를 해. 내가 지금 이런 기분이야. 내 이러고 있어. 그래가지고는 그렇다고 해서 징징거리는 스타일로는 그러지 마세요. 그거 안 좋아요. 그건 진짜 상대방을 감정 쓰레기통으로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안 돼요. 선이 있어요. 내가 이런 이런 짧게, 짧고 굵게 임팩트하게 팍 던지는 거예요. 그럼 그분이 이제 그래서 아, 나 지금 이런 상태니까 나 좀 이거 좀 어떻게 빨리 해나오고 싶으니까는 이게 딴 생각 들지 않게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커피 마시고 신경을 다른 데 돌려야 돼요. 신경을 다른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친구도 없고 이렇게 뭐 요즘 세상 바쁜데 누가 저기 해요. 그리고 돈이 남아 돌아가 맨날 어떻게 커피 먹고 밥 먹고 그럴 때는 <coughs> 저는 어떻게 했는지 지금은 잘 기억 안 나는데, 저는 유튜브 중에서 아까 유튜브보다 소용없다 했죠. 유튜브 중에서도 웃긴 거 있잖아요. 웃긴 거, 컬투쇼 같은 거, 재밌는 거 그런 거 보고, 아니면 막 이렇게 시들모 같은 거죠. 공포 같은 거. 그리고 나는 가장 도움됐던 거, 이건 두 번째예요. 믿음이에요. 종교죠. 종교. 저는 하나님께 무진장 기도한 것 같아요. 말씀 묻고 말씀 틀어놓고 이렇게 막 극동방송 틀어놓고 전 그걸로 이겨냈어요. 상당히 위로가 됩니다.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벗어날지 예시를 들 뿐이지 선택한 건 여러분이에요. 근데 제가 가장 도움받은 건 종교였어요. 저는 기독교. 정말 도움 많이 돼요. 그래서 울면서도 기도 많이 하고 설교 말씀. 나는 가장 저기 한 게 저기 이찬수 목사님 설교 말씀인 것 같아요. 설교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게 가장 저는 한 달 동안 그 말씀 설교, 뭐 기도, 말씀 묵상 이런 걸로 통해서 굉장히 그 회복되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그 다음에 컬투쇼라든가 뭐 시들물 이런 걸로 해가지고는 다른 데 신경을 쓰는. 근데 그럼에도 아마 그래서 한 달밖에 안 갔어요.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병원을 갔어요. 병원 갔더니 원장님이 하는 말이 기간이 얼마나 갔냐 그러다 이 기간에서 한 달이었거나 다행이라고 한 달로 끝나서 두 달, 세 달 가면 약을 센 거 먹어야 된대요. 약을 센 거 먹어야 되는데 한 달 만에 끝나서 안 먹어도 된다고 정말 다행이라고 이제 원장님 그러시더라고요. 의사 선생님이. 근데 그 다음부터 오는 주기가 이제는 짧아지죠. 일주일. 그 다음에 주기는 3일. 지금 요즘은 완전 회복됐죠. 요즘은 모든 게 다 즐거워요. 이제 하나님의 은혜라 생각해 모든 게 다 즐겁습니다. 감사하죠. 우울증 1도 없어요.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기 되게 힘들었어요. 작년 8월 달에 이석증 오면서 동시에 자율신경 실조증이 오면서 여기까지 오기가 제가 굉장히 부지런하잖아요. 저는 아침에 눈 떠서 저녁까지 움직이는 사람이거든요. 저 같은 성격의 스타일이, 그리고 긍정적인 성격, 밝은 성격이죠. 전 텐션이 원래 높은 사람이에요. 1년 감사. 작년 5월달에 이석증까? 작년 5월달에 이석증까? 1년 4개월 됐네요. 1년 4개월. 여기까지 오는데. 아직 조금 다 낫다고 생각하는데 주기가 살짝 오는 거니까 다 난 건 아니고, 근데 다음 내년 이맘때쯤 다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대신에 이게 재발하지 않으려면 극심한 스트레스는 피해야 돼요. 반드시 피해야 되는데 극심한 스트레스. 그리고 뭘 피해야 되느냐? 아주 아픈 통증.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 아픈 이 이석증의 공포를 해서 공황장애를 피해야 돼요. 공황장애 올 일을 만들지 말아야 돼요. 왜냐면은 제가 공황장애가 있다 그랬잖아요. 예, 저 공황장애 있어요. 이거를 반드시 이 상황을 만들면 안 돼요. 그럼 다시 리셋되는 거예요. 이 상황이 오면 안 돼요. 근데 이게 이 우울증, 그러니까는 죽고 싶다는 이런 생각이 꼭 자율신경 실조증에 하나 우울증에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사람들도 우울증에서 오잖아요. 근데 원장님이 정신적으로 상담해 주기를 뭐라냐면 그런 기분이 들 때 반드시 빠져나와라. 빠져들지 말아라. 빠져나와라. 반드시 빠져나와라. 거기 빠져들면 안 된다. 저한테 아주 강조하신 부분이에요. 그 부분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우울증 겪고 계시면 내가 죽고 싶다, 자살하고 싶다 이런 생각 들면 그 순간 반드시 빠져나와야 돼. 무슨 수로라도 다른 데 신경을 돌려야 돼요. 거기 빠져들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적어도 집안에 있지 말고 밖으로 나서 산을 가든지 그 기분을 유지시키시면 안 돼요. 그 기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. 어떻게 쓰든 벗어나야 됩니다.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